와썹 파블로의 파블로입니다.
아, 쟤 또 시작이야.
여기는 와썹 파블로의 채야입니다. 여기는 와썹 파블로의 창영이고요. 우리는 지금 서핑하러 왔는데, 아, 저 캘리포니아 바다가 이렇게 더럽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이런데 막 음식 먹고 버리고 난리 부르스야 아주 그냥. 냄새도 지금 똥 냄새가 나요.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아직까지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나 봐. 그 일본에서 흘려보낸 거에 대한 개념이 없나 봐요. 전혀 개의치 않고 서핑하는 거 보니까.
아, 그러게요.
아유, 이 바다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지. 야, 파도 좋다. 나도 변신 완료. 서핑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서핑 끝나고 바로 커피 수혈하러 왔는데 이 근처에 되게 창고 같은 카페, 지금 이렇게만 봐도 완전 창고죠. 창고 같은 카페 있는데 느낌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느낌 장난 아니야. 아, 우리 하리는 사랑받고 있죠 또 저기서.
So cute. I love that haircut.
Very expensive haircut.
Is it?
<laughs> Much expensive than mine. <laughs>
It takes so much time.
I know. 한인타운 사는 사람들은 근처에요. 컬베시티라고. 컬베시티는 bar nine. 메뉴도 심플하고 좋네.
Got one free refill as well.
One free refill.
Yeah. So just let me know whenever you're ready.
Nice. Alrighty, thank you so much. And this is the bonbon.
Yes, yeah. Mm-hmm. But if you want to try a different coffee on the refill, I can do that for you too.
Yeah. Oh, really?
Some stuff, yeah.
Woo, I love you.
Thank you so much, my friend.
먹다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고.
어, 맛있는데?
어, 뭐 줘봐. 나 한 입만.
왜 맛있어? It's really good.
Wow. Fresh하다.
어, 진짜 dark roasting이다.
아, 나도 커피 마시고 싶다.
내가 계산해야지. 나 계산도 안 하고 있네. I, I'm about to forget my pay.
Okay.
<laughs>
<laughs> You're all good.
아니, 근데 여기 직원들이 너무 친절해.
좋다.
직원들 friendly한 것 같아.
음.
그죠?
요새는 그 안 친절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안 친절한데 너무 많아.
아, 조금 잘 나가면은 사람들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안 친절한.
그리고,
근데 그거는 알바생들이 문제인 거지 사장이 나와서 하는 데는 괜찮은 것 같아.
아, 맞아.
그 블루이스 같은 경우도 내가 좋아하는 카페 있는데 거기도 사장이 항상 나와 있으니까 직원들이 엄청 막 화기애애하고 친하고 막.
응. 아, 그래야 되나 봐.
아니, 근데 한국에 팁통을 놔두는 것도 사실 자기들 마음이지.
그건 사실 그렇지.
그건 사실 그렇지.
근데 왜 그거 가지고 뭐라 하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 나 미국에서 오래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팁에 알러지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왜, 왜 근데 그거 가지고, 아니 마음에 안 들면 안 주면 되잖아.
그니까.
근데 그거 이거 뭐예요? 왜 이거 놔뒀어요? 강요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베베 꼬인 것 같아요. 안 주면 그만인 건데.
그러니까 이게 문화가 돼서 자기네가 돈을 더 내야 될까 봐 두려운 거지.
음, 그럴 수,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문화가 되면은 계속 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일종의 문화 거부라고 해야 되나?
시비를 거는 거지.
우리는 그런 문화가 아닌데 넌 왜 이렇게 하느냐? 이게 나가 불편하다 이런 것들을 그냥 간접적으로 표시를 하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미국에 여행 와서 한국 사람들 제발 팁은 좀 제대로 주고 가세요. 어떤 사람이든. 그러니까 그 문화를 한국에 만약에 팁 문화를 가지고 들어가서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주는 건 이해할 수 있지만, 왜냐면 원래 한국에 없던 문화니까. 근데 미국에서 서비스를 제대로 받았고 이거는 미국에 당연히 있었던 문화기 때문에 어, 그 문화를 따라주는 게 여행 오는 사람들에 대한 예의지.
그치. 그 나라 법을 따라야지.
여행, 그러니까 이 나라를 여행하는 사람으로서의 자세, 그 기본적인 예의인 것 같아요.
그냥 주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돈이 아까운 거야.
<laughs>
그냥.
나 그게 안타까워. 왜냐면 그렇게 되면 그 한 사람이 우리나라 전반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보통 다 주는데 지들만 안 줘가지고 그렇게 나.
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레스토랑 가잖아요. 그 웨이트리스나 웨이터들이 Asian을 보면은 서비스를 잘 안 해.
그래.
어, 맞아.
왜냐면 어차피 팁을 안 줄 걸 아니까.
어,
근데 그런 인식 자체가 잘못된 거거든.
그런 거 싫어. 맞아.
그 사람들도 팁 받고 생활하는 사람들인데 얘들한테 해주면은 똑같이 해줘도 얘들은 팁을 많이 주고 얘들은 안 주면은 많이 주는 사람한테 팁을, 아니 그러니까 서비스 잘 잘했을 수밖에 없어.
좀 아, 아, 그건 안타깝다.
그러니까 그 피해는 우리가 보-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보는
그렇지. 팁 많이 주는 사람들이 피해 보는 거야. 가끔씩 팁 안 좋아, 진짜 서비스가 안 좋으면은 그 내가 일하는데도 영수증에다가 적어.
왜 그러는지.
어, 팁을 안 줄 이유를 적는 애들이 있어.
어, 영수증에?
어.
그게 차라리 낫겠다.
차라리 그게 낫지. 근데 그런 애들은 오히려 팁 안 주지도 않아. 줘.
주면서
주면서 얘기를 하는 거지. 좀 이랬다.
왜
불편했다.
정성도.
커피 다 마셔서 이번에 리필 다른 걸로. 어, 예. 그러면 형이 안 시킨 걸 내가 시켜가지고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Yes, please. I'll get the second one. Yes.
Fruta.
Fruta. Thank you. 어, 마, 나는 본본이 맛있다. 첫 번째 게 먹었던 게 제일 맛있네. 어, 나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이, 어, 얘가 딱 이게 전형적인 에티오피아 딱 medium roasting 한 느낌.
음, 약간 시큼하네. 약간, 약간 그 과일 향 같은 게 있어서 그런가 보다.
음. 프루타 이름답게 딱 과일 향이 나네요. 근데 맛있다 다. 나는 프로다.
사,
플로라는 꽃 향기 아마 나는 걸 거야. 미국의 제일 좋은 점, 어딜 가나 강아지들이 많다. 카페 들어가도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다. 저 친구 으리으리하게 생겼다. 멋있게 생겼다.
음, 야, 양한테 돈 먹었.
Hello. 아, 너무 예쁘게 생겼어. 에이. <laughs> 커피 다 마셨고 어, 카페인 충전 잘 해서요. 이제는 인앤아웃 먹으러 갑니다. <laughs> 바로 코앞에 인앤아웃 있더라고. 제 형 누나가 사실은 한국 갈 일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제일 먹고 싶은 것들이 약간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 오히려 비싼 음식 이런 것보다 인앤아웃 이런 거에 제일 그리울 것 같다고 해서 인앤아웃 먹으러 갈 겁니다. 어, 간 김에 한번 물어볼까? 인앤아웃 친구들 얼마나 버는지 저번에 트레이더 조에서 물어봤던 것처럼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캘리포니아가 진짜 이상 기후가 그 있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말도 안 돼. 이 계절에 지금 이 뭐 구월 달인데 이렇게까지 비가 오는 거 나 저 살면서 처음 봤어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진짜 지구 온난화가 무섭긴 합니다.